안녕하십니까, 산야초TV 송준영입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버섯의 모양을 보시면은 꼭 생긴 모습이 곰보를 닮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 바로 이 곰보버섯입니다. 이 곰보버섯도 역시 식용 및 약용으로 다 사용하는데 한번 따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딴 곰보버섯의 모습입니다. 이 곰보버섯도 항균 및 항염 효능이 있어 항암에도 도움이 되므로 우리 몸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버섯 종류의 하나이지요. 요즘 자연에서 식용버섯을 만나기가 가장 어려운 시기인데 이 봄에 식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버섯이 바로 이 곰보버섯입니다. 자, 한번 채취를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도 있습니다. 이야, 좋습니다. 지금 부근에서 만난 곰보버섯의 집합 모습입니다. 자, 요거는 그대로 모셔가서 응달에다가 잘 건조해서 약재로 다 사용을 해도 항암과 항염에 아주 좋은 귀한 버섯입니다. 감사합니다. 와, 여기 곰보버섯이 군락입니다. 군락. 완전 초대박입니다. 이야, 신났습니다. 우와, 오늘 아주 대박 났습니다. 이야, 곰보버섯입니다. 곰보버섯. 와, 이건 뭐 식용과 약용으로다가 정말 어디 가서 돈 주고 살 수도 없는 것입니다. 이 버섯은 이렇게 쉽게 만나는 것이 아닌데, 이야, 대박입니다. 감사합니다. 와, 오늘 준영이 아주 신났습니다. 자, 보세요. 이것이 낙엽송이 그 솔방울인데, 낙엽송이 솔방울과 거의 비슷하게 위장을 하고서 이곳에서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보세요. 낙엽송과 곰보버섯의 모습을 거의 비슷하죠. 그래서 얼핏 보면 사람들이 스쳐 지나가면서도 모르고 지나갈 것 같아요. 자, 보세요. 진짜 대박입니다. 대박, 초대박입니다. 우와, 아주 이 바닥에 여러분이 보이실지 안 보이실지 모르지만은, 자, 보세요. 일일이 다. 응? 여기도 여기도 전부 발걸음 걸음마다 곰보버섯이 대박으로 자라고 있습니다. 우와, 자, 이쪽으로도 한번 와서 보겠습니다. 이야, 이렇게 다녔어도 곰보버섯을 이렇게 많이 만나는 것은 생전 처음입니다. 대박 중에 완전 초대박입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곰보버섯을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4월 달에 식용버섯으로 다 만날 수 있는 버섯은 바로 이 곰보버섯밖에는 없을 것입니다. 자연산으로다가는 뭐 표고가 나오려면 5월달은 돼야 되는데, 자, 곰보버섯의 모양을 보세요. 진짜 아주 더더욱 이뻐 보입니다. 우리 허박사 오늘 신났어.
아우, 감사합니다.
허박사가 오늘 신났습니다. 자, 여기 뭐 완전 뭐 따도 따도 뭐 끝이 없구만. 이렇게 곰보버섯이 많은 것은 생전하고도 처음입니다. 이야,
근데 이게 위장해가지고 모르겠어, 이거.
자, 보세요. 완전히 대박대박 왕대박이야. 이렇게 숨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덤불을 치니까는 곰보버섯이 짠 이렇게 나왔습니다. 요 밑에를 칼로다가 이렇게 잘라서 두면은 보관하는 게 더 좋아. 이 밑에를 칼로 잘라. 자, 오, 아주 싱싱 그 자체야. 자,
좋습니다. 야,
요거는 이 하얀 거는 그 꽃가루. 아, 나무들이 꽃가루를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대박입니다.
성공.
대박. 우와, 곰보버섯이 이렇게 많은 거는 처음이야. 어디 이 주변을 한번 다시 싹 훑어보자고. 우와 소리가 한번 더 나와야 될 텐데. 자, 일로 오세요. 여기 또 있습니다. 자, 여기 또 이렇게 보이기 시작하는 걸 보니 요 근방을 또 훑어봐야 되겠습니다. 자, 밑에 자르고.
감사합니다.
와, 오늘 여러 가지로 신났습니다. 각구도 하나 만났습니다. 각구. 와, 대박입니다. 이거 웬일이야? 곰보버섯 밭에서 곰보버섯이 여기 있지 않습니까? 곰보버섯을 본 옆에서 바로 이렇게 이 옆에 오가피가 있고 또 각구를 하나 만났습니다. 세상 세상 대박입니다. 오늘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